뉴스는 시끄럽다. 내 볼륨은 낮다. 입술 한마디 그냥 살아. Yeah. 월급은 얇다. 영수증은 길다. 하늘은 맑다. 내 속은 흐린다. 숨을 모아 한 글자 살자도 아니. Yeah. 그냥 살아. 오늘도 그냥 살아. 큰 의미 없어도 괜찮아. 그냥 살아. 넘어지면 먼지 털고 그냥 살아. 쿵짝 심장 박자대로 살아. Yeah. 메신저 알림 답은 미러. 택배 상자 기쁨은 작다. 엘리베이터 go 눈밑 그림 약은 불빛 모니터 바다. 입안은 주문 큰 꿈은 보류. 집세가 우선. 계획표 접고 이불이 우선. 세상을 외친다. 지금이 골든타임. 나는 중얼거린다. 골든라인. 할부는 길고 통장은 말라. 그래도 재생 버튼은 눌러. 다시 한 줄 후 그냥 살아.
아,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잠깐 썸네일부터 바꿀게요. 아, 네, 생각해보니까 썸네일을 어제 걸 그대로 들고 왔네. 아, 쏘리요. 임시로 예전에 썼던 거 다시 써야겠네.
그냥 살아. 못난 하루라도 괜찮아. 그냥 살아. 웃음 아니어도 숨 쉬면 됐다. 콩짝이 박자대로 살아. 그냥 살아.
렉 걸려요, 여러분들? 지금 렉 걸리나요? 지금 세로형 라이브하고 그 가로형 라이브 동시에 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가? 유튜브에서 보시는 분들은 그 세로형 라이브하고 가로형 라이브 둘 다 보실 수 있습니다. 아, 앱 껐다 키니까 정상 작동 확인. 울산 2대 0으로 승리. 울산 강등 가자. 네.
미지근한 물 출근 카드비 지하철 파도 숨만 고른다.
일단 여러분들 모두 모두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혹시 핸드폰으로 지금 시청하시는 분들은 세로로 보실 수 있으니까 유튜브에서 탄고래 한번 검색해 보세요. 세로도 아마 있을 겁니다.
로블록스 제원 스튜디오님 치즈 1000개 감사합니다.
아이고. 아니.
후원겜 되지? 좀 이따가 말할게요.
네. 후원 감사드리고요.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아이고, 우리 옥공씨 오랜만 랜만 어서 오세요.
옥공님 멤버십 가입 환영합니다.
고맙습니다. 멤버십 사랑해요. 지금 가로로 보시는 분들은 세로로도 보실 수 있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모두 어서 오세요.
일단 디스코드 살짝 볼까요? 이게 디스코드에서 이 디스코드 화면이 세로로 송출될 때 어떻게 볼지 모르겠네. 세로로 못 보는데요? 그래요? 세로로 나온다고 하던데 유튜브가. <laughs> 유튜브가 세로로도 송출한다던데 보니까. 잘 찾아봐. 잘 찾으면 있어. 잘 찾아봐. 이거 세로로도 동시 송출이라 찾아보면 있을 건데. 밈 전시관 없고, 게임 전시관 있고, 13days. 아, 13일 채우신 거 너무너무 축하드리고요. 단원아트 탄고래 노래 4탄 새롭게 만든, 3탄 새롭게 만든. 네? 저도 조만간 노래 하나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탄고래 노래는 아니지만 이제 좀 있으면은 여러분들 12월이 다가오죠. 방송 렉 걸리나요? 지금? 다시 들어와 보세요. 제접해보세요. 제접. 렉 걸리는 분은 제접해보세요. 그쵸? 새로면 쇼츠처럼 돼야 하는 거긴 하지. 이때 좀 있으면 12월이니까 저는 이제 크리스마스 캐롤 노리고서 이제 노래 하나 만들고 있는데 나중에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4탄만 들어도 된다고요? 오케이, 4탄 한번 들어볼게요. 안녕 안녕 씨 안녕 안녕.
둥둥둥둥 파도는 울려 퍼지고 바다 위에서 춤춰.
가사 분위기 바뀌었네?
오늘 밤의 주인공은
근데 가사는 저번이랑 똑같은 건가? 캐릭터 왜 이렇게 귀엽냐고요? 원래 이것도 썼었는데. 1, 2, 3, 4탄 중에 4탄이 제일 나은데? 소리가 작다고요? 이 정도면 크지. 소리 그렇게 작지 않은데? Hi hi. 이번 게 제일 낫다. 여태까지 1, 2, 3, 4탄 중에서. 약간 포켓몬스터 오프닝 같은데? 제일 잘 나왔는데? 가사도 바뀐 건가 근데? 이번 게 제일 듣기 좋은데? 지루한 구간이 없네 노래가.
나만 크게 들린다고? 아니, 소리 100인데 안 들려요. 작게밖에? 그래요? 여기 데이터상은 크게 들리긴 한데.
시청자들 모두 찐이네 와.
이 정도면 잘 들려요?
달빛이 내려오고 잔잔해지는
어때요? 여러분들? 소리 좀 키웠거든요?
특별한 코드. 게임에서 만났지만 마음은 진짜 우린 연결돼
이 정도면 어때요? 잘 들리나요? 아직 작아요?
숨쉬어 파도 소리를 들어 그리고 다시 외쳐.
아직 작다고? 그래?
준비됐냐?
지금은 어때요? 로블 언제 하냐고요? 디스코드 보고.
바다 위를 달려 boom boom
아직도 소리 작아요?
로블록스 패밀리 흔들어 정신 놓아봐.
중간? 좀 더 키워볼까?
오늘 미친 날이야. 탄고래가 이 바다의 king king king. 바다 친구들과 함께
버퍼링? 제접해봐. 체코핑 씨는.
말하면 따라해. 시청자들 레전드
소리 좀 더 키워줄까?
바다 파티 우린 가족. 뚱뚱뚱 올라간다. 바다 위 폭죽처럼 터져라.
버퍼링?
이 밤은 끝나도 기억은 남아.
버퍼링 심해요?
여기 모인 시청자 친구 탄고래 그리고 로블록스 마음 하나.
여러분들 버퍼링 좀 있나요 지금?
우린 멀리 떨어져 있어도 우린 같은 파도를 타고
버추얼이 렉 걸려서 무섭다고요?
모험 기다리고 있어.
그거는 이제 버추얼 문제는 아니긴 한데. 근데 버추얼 렉 있나?
바다에서도
지금? 내가 보기엔 똑같은데?
날 거야.
여러분들이 볼 때 렉 걸리나? 잠시만요. 아, 내가 이거 세로 송출도 같이 해서 그런가? 아, 그러네.
그리고 너와 나 웃고 뛰고 이 순간 파도는
여러분들 이거 지금 제가 두 개 동시 재생해서 조금 렉이 심한가 봐요.
물론이지. 레디.
방송을 한번 껐다 켜야 될 것 같다. 이거 이중 방송은 하면 안 될 것 같다. 조금 사양이 딸리나 보다. 치지직은 괜찮게 나와요? 세로 송출을 꺼야 될 것 같은데? 지금 보니까 경고가 떴네. 그게 유튜브 쪽은 세로 가로 두 개 다 <laughs> 송출하다 보니까 이게 조금 부하가 걸리나 봐. 이게 세로 송출만 지금 따로 끌 수가 없어서 지금 바로 껐다가 바로 다시 킬게요.
이게 좀 렉이 걸리나 보네. 동시 송출하니까. 일단 여러분들 바로 다시 키겠습니다. 렉 걸리신 분들 죄송해요. 바로 다시 킬게요. 9명?